안녕하세요. 길음 영어수학과입니다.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동영상은요, 이천이십 수능 수학 가형, 이천이십 수능 수학 가형. 예, 여기다 이렇게 수능이라고 써놨어야 되는데 수능을 안 써놨네요. 수능만 잠깐 집어넣을게요. 예, 이천이십 수능 수학 가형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는 x세제곱 엘엔엑스에 대하여 이의 제곱분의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을 구하시오. 예, 미분 문제군요. 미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에프 프라임 이를 해결하려면 에프 프라임 x를 구해야 되겠죠. F 함수인데요. 여기 x세제곱하고 엘엔엑스가 곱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무슨 미분법을 쓰셔야 됩니까? 예, 곱의 미분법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곱의 미분법을 쓰게 되면 앞에 거 미분하고 삼 엑스제곱 곱하기 뒤에 건 어떻게 해요? 냅둬요. 그죠? 더하기 앞에 건 어떻게 해요? 냅둬요. 뒤에 거 어떻게 합니까? 미분해서 x분의 일. 이게 곱의 미분법이죠. 정리 좀 더 해볼까요? 삼의 x제곱 엘엔엑스에다가 자, 약분해가지고 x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우리가 구할 거는 에프 프라임 이니까요. 에프 프라임 x 자리에다 이를 딱 집어넣어주게 되면 삼, 이의 제곱 엘엔 이 더하기 이의 제곱인데요. 엘엔이 얼마예요? 예, 일이죠. 그래서 정리가 끝나면 사, 이의 제곱 됐습니다. 자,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게 이의 제곱분의 에프 프라임 이인데, 그러면 이의 제곱에다 에프 프라임 이가 사, 이의 제곱이니까요. 이의 제곱 딱 약분해버리면 답은 얼마? 사. 예. 자, 이게 삼 점짜리 문제인데 삼 점짜리 중에서도 좀 쉬운 편에 들어가죠. 그죠? 여러분들이 공부를 조금만 하면 교과서에 있는 내용 소화하고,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학교에서 듣고요. 거기다 뭐 문제집, 유형서, 뭐 센이라든가 알피엠 이런 거 그 유형 단계 정도만 풀어도 사실 삼 점짜리까지는 거의 문제 없어요. 그죠? 사 점짜리가 좀 어려운데 사 점짜리도 쉬운 문제들은 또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점수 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킬러 문제 같은 거 사 점짜리 중에 어려운 거 몇 개 빼면, 빼면은요, 조금만 노력하시면, 그렇게 많이도 아니야. 조금만 노력하시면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답은 사입니다. 이게 단답형이니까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